좀 늦었습니다. 김남준 대변인입니다. 처음 브리핑 하게 됐습니다. 떨리고 어, 처음 하는 것이라 미숙한 점이 많을 텐데 뭐 널리 양해를 해주시고 어, 잘 부탁을 드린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재명 대통령 주재로 오늘 오전에 제사십사 차 국무회의가 열렸습니다. 오늘 국무회의에서는 정부 조직 개편 관련 법률과 국회 증언 감정법을 포함한 법률 공포안 네 건, 법률안 열한 건, 대통령안 열여섯 건, 그리고 일반 안건 네 건, 이렇게 총 서른다섯 건의 안건이 심의 의결됐습니다. 아, 자세한 내용은 사전에 배포해드린 보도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먼저, 어, 부처 업무 보고를 받았습니다. 행정안전부가 국정자원 화재 수습 현황과 향후 계획에 대해 보고했고, 전 부처별로 관련 시스템 점검 결과와 대응 계획을 검토했습니다. 아, 이재명 대통령은 모든 부처의 수습 상황을 확인하고 조속한 시스템 정상화와 혼란 최소화에 전력해달라라고 지시했습니다. 특히 행정망 공백을 악용한 해킹이나 피싱 등의 범죄가 우려되는 만큼 철저한 예방에 총력을 기울여달라고 주문했습니다. 또한 이번 화재를 반면교사 삼아서 국민 안전과 보안 관련 미비 사항을 선제적으로 점검하고 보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어, 이어서 추석을 앞두고 최근 물가 동향 및 추석 물가 대책 추진 현황에 대해서 토의했습니다. 한국은행, 기재부, 공정위, 농식품부 순으로 발제가 이어졌고 국무위원들의 토론이 뒤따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전반적인 물가 수준 측면에서 식료품 물가가 지나치게 상승해 서민들에게 큰 부담이 되고 있다며 이에 대한 구조적 원인을 분석하고 대책을 강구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또한 농축수산물, 가공식품, 외식 등 먹거리 물가가 지난 오 년간 이십오 퍼센트 상승했다면서 중장기적으로 과점적 시장 구조와 비효율적 원재료 가격 결정 구조 등 구조적인 개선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아, 이 대통령은 우리나라 식료품 가격 수준이 오이시디 평균의 일 점 오 배 이상이며 특히 설탕, 밀가루, 빵 등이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는 공정거래위원회의 보고에 대해 국민 식생활에 큰 부담이 되고 있다며 다른 나라보다도 비합리적으로 가격이 높은 것에 대해 유통구조의 문제, 제도 악용의 문제를 근본적인 원인부터 꼼꼼히 분석해 제도 개선 등을 통해 시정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여기까지는 뭐 유튜브 라이브로도 진행된 부분이었고, 어, 다음에 설명드릴 부분은 비공개로 진행된 부분입니다.
어, 비공개로 안건 심의가 진행됐습니다. 상정 안건 중에 보류된 한 건을 제외하고 모두 원안 가결됐습니다. 보류된 안건은 어선안전조업법 개정안입니다. 이 개정안은 조업 중 수협 어선안전조업국에 자신의 위치를 통지하도록 되어 있는 의무를 위반한 어선에 대해서 현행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하도록 한 조항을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상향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아, 이에 대하여 개정안 수준의 벌금보다 높은 금액의 과태료가 예방 효과 측면에서 더 나을 수 있다는 의견이 제기되어 최종 보류하고 해수부에서 추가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안건 보류의 경우에는 이재명 정부의 국정 기조를 좀 엿볼 수 있는 대목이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자본사회에서 법을 안 지켜도 경제적인 이익을 얻는다, 이렇게 판단이 되면 위법의 가능성이 더 높아지기 마련입니다. 어, 특히 국민의 안전과 생명과 관련해서 법을 지키지 않으면 손해보는 사회, 이런 사회를 만드는 것이 우리 정부의 방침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어, 아울러 이번 국무회의에서 지난 팔월 호우 피해, 호우 피해 복구 지원을 위한 일반 회계 목적 예비비 삼백십억 육백만 원에 대한 지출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아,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정부는 조속한 재난 피해 복구를 위해 총력을 기울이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비공개에서 있었던 대통령의 주요 발언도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정부 조직 개편으로 인한 부처 간 업무 조정과 또 이에 따른 부처 간 협조가 더욱 긴밀해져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은 부처 간 칸막이를 없애는 것이 이번 정부의 최대 과제라고 말씀하시고 관계장관 회의를 자주 개최하고 주요 사항은 자신에게도 보고해달라라고 했습니다. 어, 이재명 대통령은 또 국무위원들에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면서 소관 사무의 권한을 최대치로 사용하고 또 그에 대한 책임도 어, 져야 한다라고 당부했습니다. 성과를 내는 정부, 어, 또 효능감 있는 정부를 만들자는 취지로 해석됩니다. 어, 이어 대통령은 일 잘하는 공무원은 칭찬이나 포상도 많이 하고 반면에 기강이 해이해진 공무원은 엄정하게 처벌할 것을 국무위원들에게 당부하면서 신상필벌이 분명한 정부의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분들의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 전달해 주십시오.
네, 아시아경제 임철령입니다.
네.
어, 그 공개된 발언 중에 그 검찰 삼심제와 관련한 발언들이 있으셨는데요. 그래서 그 배경이 혹시 무엇인지 좀 여쭙고요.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어, 서로 논의된 사항이 비공개 발언 내에서 있었는지 이 부분도 질문드립니다.
먼저 비공개 과정에서는 관련된 발언이 특별히 더 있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해당 발언과 관련해서 특별히 어떤 사건이나 계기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대통령의 오랜 철학이기도 한 부분입니다. 다음 질문 있으면 또 받겠습니다. 네. 없, 네.
네, 그 뉴스원의 한재준 기자입니다. 그 오늘 대통령께서 물가 관련해서 좀 상당히 센 발언을 많이 하셨는데 어, 어떻게 보면 산재와의 전쟁 이어서 물가와의 전쟁을 좀 이제 해보려는 의지로도 좀 읽히거든요. 근데 특히 이제 공정위 보고를 받으실 때 뭐 가격 조정 명령이나 뭐 미국 사례 언급하시면서 뭐 강제 분할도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좀 이에 대한 비공개 회의에서 주문이 있었는지 그리고 어떤 뭐 대책을 세우라 지시하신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오늘 국무회의에서는 어, 뭐 앞서서 공개된 어, 내용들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와 관련한 토의를 하는 자리였었고 다양한 의견들이 오가는 자리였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여러 가지 의견이 나온 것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해봐 주시면 좋겠고요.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중요한 책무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해서 어, 가지고 있는 권한을 최대치로 사용을 해서 어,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책임지겠다라는 의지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인 진행 상황들은 어, 결정이 되는 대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 질문 없으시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처음이어서 잘 모르는데 나가는 건 어디로 나가나요?